지적재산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지적재산권에 대해서는 이렇게 인간의 창조적 활동 또는 경험 등에 의하여 창출되거나 발견된 지식, 정보, 기술, 사상이나 감정의 표현, 영업이나 물건의 표시, 생물의 품종이나 유전자원, 그 밖에 무형적인 자원으로, 무형적인 것으로서 재산적 가치가 실현될 수 있는 것을 의미한다. 무형의 지식, 교육과 연구, 문화, 예술, 기술, 인간이 창조한 모든 것에 대한 재산권을 보호하고 권리를 부여한다. 인간이 적극적으로 창작을 할 수 있도록 보여주는 장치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문화예술 분야의 저작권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산업 분야의 산업재산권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법으로 등재되지 않아도 미국 같은 데에서는 이렇게, 그렇죠. 언론에 공표를 하거나 학술지 이런 데 공표를 한 지식에 대해서는 보호를 하고 있습니다. 타인의 침해하면 손해배상도 청구할 수 있고요. 이렇게 지적재산권은 이전을 할 수 있으며 보유를 통한 또 이로부터 파생된 산업에서 이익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익을 가질 수 있다. 보호받을 실익이 있는 인간의 모든 창조물을 의미합니다. 이것을 지적재산권이라고 합니다. 재산적 가치가 실현될 수 있는 지적 창작물에 부여된 권리를 의미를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미국이나 이런 데는 좀 발달을 해가지고 소송의 대상이 되어서 미국에서는 함부로 남의 사업 아이디어조차도 기술이 아니더라도 함부로 이렇게 언론에 공표되거나 이런 것들을 침범했을 때 거액의 손해배상을 물거나 그렇죠. 회사가 그로 인해 휘청거릴 수도 있습니다. 큰 데에는 좀 낫겠지만은 아예 그 회사가 그 권리를 누리지 못하고 사업을 철수를 해야 되는 그런 경우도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미국에서는 어떤 일이냐면 미국에 진출하는 막 기업 같은 데는 현지에서 이렇게 어떤 지적재산권이 위배되지 않는지를 먼저 이렇게 봐야 되는데 매년 4,000건 이상의 지식재산권 관련 소송이 접수되고 있습니다. 모조품을 판매하는 셀러 대상을 하든지 하여튼 뭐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지금 여러 가지 것들 의학 분야에 대해서는 솔직히 그 기존의 모든 의학을 뭐 이렇게 수술 빼놓고는 수술이야 뭐 경우에 사고 나는 거 외에는 딱히 수술 받아야 될 이유가 별로 없습니다. 솔직히 얘기를 하면은 뭐 피부병을 드라이기로 치료하는 것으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말도 안 되죠. 그러나 이것은 과학적인 지식을 바탕으로 한 것입니다. 세균과 바이러스, 곰팡이는 그렇죠. 뭐 한 세균 같은 경우는 45도에서 50도 정도만 열이 가해지면 대부분 손상이 됩니다. 유전자가 손상이 돼서 파괴되기 때문에 활동을 할 수 없게 됩니다. 열을 가하는 것이 가장, 우리 안에 몸에 이렇게 지퍼가 있다면 딱 열어가지고 다 암 같은 것도 이렇게 암을 이렇게 하면 좋은데 쉽죠. 그러나 그게 이제 사실상 그게 힘들기 때문에 저는 암도 그렇게까지 수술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냥 암의 원인은 바이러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바이러스를 주된 원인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뭐 다른 여러 가지 원인이 있다 할지라도. 그래서 이거 제가 개발한 약, 우한폐렴약을 드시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뭐 그다음에 뭐 이렇게 마늘 같은 거 전자레인지에 돌려가지고 먹고, 그다음 이렇게 뭐 조리대나 뭐 그다음 원두커피 같은 거 먹고, 뭐 매실청 좀 먹고 이렇게 하면 끝이다라고 생각, 생강차 먹고. 솔직히 얘기를 하면 그렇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세균과 바이러스, 곰팡이를 소멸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세균과 바이러스, 곰팡이의 표면은 인체의 어떤 그 세포보다 굉장히 작고 약합니다. 일반 표면이. 우리는 인체는 우리 음식물을 먹으면은 그래서 그게 단련이 돼 있어요. 음식물 먹을 때마다 세포가 죽어나간다면 <laughs> 그래서 우리가 살아남을 수 없겠죠. 그래서 인체가 먹는 음식물 중에서 기본적인 그 어떤 필링을 해줄 수 있는 세균이나 바이러스, 어떤 곰팡이에 필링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찾아서 제가 한 거고, 거기다 더해서 약리작용을, 바이러스에 대한 약리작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식품을 찾아서 한 겁니다. 누구나 슈퍼에서 구할 수 있으며 그렇게 누구나 부작용이 없도록 슈퍼에서 구할 수 있는 물질들로만, 그 상품들로만 구성을 했습니다. 원리가 중요한 거니까 원리와 구조가 중요한 겁니다. 뭐 드라이기로 세균과 바이러스에서 현대의학에서도 지금 뭐 아토피 해결 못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온갖 피부병 그냥 간단하게 다 해결, 무좀조차도 해결 못합니다. 전 무좀을 해결하였습니다. 좀 이렇게 드라이 사과식초를 뿌려가지고 발무좀은 해결했고요. 발무좀이 다 사방대 옮기더라고요. 그러면 그것을 다 해결했습니다. 사과식초로. 근데 사타구니 그 완선 같은 거는 군대에서 걸렸는데 사타구니 완선 같은 거는 제가 그렇죠, 드라이기로 이렇게 가열을 했는데 잘 해결이 안 되더라고요. 근데 지금 유한락스하고 저기 베이킹 소다, 유한락스하고 과산화수 베이킹 소다를 제가 이렇게 연구를 해가지고 그걸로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발랐더니 마침내 소멸이 됐습니다. 피부 안쪽까지 깊숙이 곰팡이는 숨어 있기 때문에 해결이 안 되던 부분들이 마침내 해결이 됐어요. 그는 거기 이렇게 페이스북 제 박형국 치시면 저게 나옵니다. 그래서 뭐 4월달, 5월달 정도인가 뭐 거기 아마 날짜별로 있을 겁니다. 뭐 이렇게 드라이기로 먼저 진물 나오는 것을 다 소멸을 시키고 항문 부분까지 있다면 그까지도 해서 해결을 시키고, 그럼 꾸덕꾸덕 말라요. 마른 다음에 유한락스, 과산화수소, 이렇게 베이킹소다를 섞고, 유한락스가 절반 이상 들어가요. 어쩌면 가장 많이 들어갑니다. 70%까지도 들어갈 수도 있어요. 70%도 과산화수소 조금, 베이킹소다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면 냄새까지도, 겨드랑이 냄새 있는 거 있죠. 다 없어집니다. 사타구니 냄새도 완전히 없어집니다. 이게 여름마다 좀 생겼는데 드라이기하고 뭐 기타 약초로 제가 관리를 했었는데, 이게 완전히 해결돼서 좀 한 2년, 2년째인가 좀 별다른 문제 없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
뭐 약도 안 바릅니다. 약도 안 바르고 그냥 간간히 그냥 드라이기로 다 가열을 해서 살균만 해주는 정도로만 해서 관리를 하고, 예, 사실 세균이 번식하기가 쉬운 곳이기 때문에. 이거 머리에 뭐 지루성 두피염 같은 뭐 이렇게 머리에 피부염 같은 알 수 없는 종류 여러 가지 피부병들이 다 이걸로 다 해결됩니다. 예, 거의 대부분. 그 다음에 안 되는 건 음용화수, 그 다음에 과산화수, 베이킹소다를 바릅니다. 이건 알코올을 대신할 수 있는 살균제입니다. 알코올 같은 거는 그렇죠. 발암 인자인데 그것이 뭐 이렇게 70% 정도 언저리에서 살균이 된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뿌리는 즉시 공기 중으로 날아가는데 그것이 70%를 지킬 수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예. 못 지키죠. 살균이 안 되는 거예요. 예, 제한적으로 되거나. 근데도 미신처럼 믿고 있어요. 그거 발암인자인데 공기 중에 폐로 들어가면 어쩔 겁니까? 예, 자주 맞는 병원에서는 더 위험하다고 해요. 저는 이제 이걸로 이렇게 살균제를 대신할 수 있다고. 뭐 세균, 바이러스, 곰팡이 세 개 다 해결되는 그런 치료제라고 생각합니다. 인체에 발라보고 항문에도 발라봤는데 전혀 항문 피부가 제일 약하거든요. 근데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주 효과적인 치료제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뭐 파스를 대신해 갖고 사과식초하고 소금 조금 넣어가지고, 소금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되죠. 조금만 넣어가지고 이렇게 타박상 이렇게 뼈 부러진데 이렇게 스프레이통 이렇게 부르면 하면은 달라붙습니다. 통증이 사라집니다. 통증이. 희한하죠. 파스보다 <laughs> 100배 낫습니다. 그 다음에 충치균 같은 건 사과식초를, 어떻게 사과식초 같은 게 이렇게 사과식초를 물을 조금 머금고 사과식초를 이렇게 스프레이를 몇 번 뿌려가지고 머금고 꿀렁꿀렁 이렇게 충치균 있을 때는 좀 진하게 해서 5번 6번 이렇게 칙칙칙 한 2, 3분 정도 해주면, 몇 번만 해주면 충치균이 없습니다. 그럼 충치균이 없으면 이빨을 가를 필요가 없겠죠. 가를 필요도 없고, 그렇죠. 임플란트를 해야 될 필요가 없는 거죠. 그 다음에 치간칫솔로 찌꺼기 제거해주고, 음식 먹을 때마다 이렇게 입안을 좀, 밤에 좀 귀찮다 하면 물이라도 좀 입을 헹궈가지고 음식물 찌꺼기가 없도록 물로서 여러 번 세척을 해가지고 찌꺼기가 없도록 세균이 번식하지 못하고 충치가 생기지 않게 하시고, 충치가 제일 잘 생기는 게 사탕입니다. 사탕은 끈적끈적 달라붙어서 이빨을 녹이고 그 안에 충치균이 번식해서 썩게 하는 구조, 제일 심한 게 사탕. 저는 사탕을 안 먹습니다. 초콜릿은 먹습니다. 초콜릿 괜찮더라고요. 사탕 종류가 제일, 예, 그래서 사탕을 저는 안 먹는 편입니다. 안 먹어요, 전혀. 전혀 안 먹습니다. 어쩌다 한 번은 먹을지 모르겠지만 전혀 먹질 않습니다. 초콜릿이나 과자는 잘 먹습니다. 예.
어쨌든 간에 이런 간단한 게 실험을 할 수 있는 걸로, 뭐 피부병 종류는 드라이기로 거의 2200와트짜리 전문가용 드라이기에서 좀 뜨거워야 돼요. 그래서 한꺼번에 이렇게 조사하면 힘들고요. 여러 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그렇죠. 한꺼번에 하지 않고 좀 있다가 또 다시 한다든지 식힌 다음에 피부가 화상 입지 않게끔. 특히 항문 피부는 제일 약합니다. 일단 더 조심하시고 이렇게 입에 이게 입술 포진 같은 게 났을 때도 저도 드라이기로 이렇게 근질근질 하잖아요. 그러면 드라이기로 이렇게 우한폐렴약을 일단 먹습니다. 그러면 딱 잠잠하고 소멸됩니다. 입술 잘 나지도 않아요. 거의 뭐 요즘 몇 년 동안 잘 나지도 않는 것 같습니다. 그거만 먹고 이거 입술 포진 이렇게 드라이기로 딱딱딱 가열을 미리 해서 피부 안에 열을 축적을 시켜주는 겁니다. 여러 번 해가지고 피부 안에 뭐가 있습니까? 그래서 이 안에 지금 겉으로 나타나 있는 바이러스가 있겠죠. 헤르페스 바이러스 이 종류 보통 입술 주위에 나니까 원래 하나 이 정도 이런 데 뭐 숨어 있다가 신경 부분에 3차 신경 이렇게 신경이 보여 숨어 있다가 나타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벨마비도 일으키고요. 벨마비 일으킬 때도 우한폐렴약 먹고 이렇게 드라이기로 이렇게 가열을 해서 이렇게 좀 여기 이쪽 부위를 3차 신경 이쪽 부위를 하고 입술 주위에 이렇게 3차 신경 이렇게 퍼지니까 이걸 가열을 해주면 이게 다 없어집니다. 그 구안와사라고 그러죠. 굉장히 간단하게 치료됩니다. 저도 이렇게 얼얼해가지고 헤르페스 그래서 치료법을 찾다가 그렇게 해결을 했습니다. 뭐 지혈제도 만들었고요. 뭐 식품으로 지혈제는 뭐 그렇죠. 뭐 그 당근하고 그다음에 뭐 그 감 종류 이런 걸로 제가 지혈을 하고 있습니다. 당근하고 감 종류, 그다음에 뭡니까? 선악초, 선악초를 갖다 좀 심하면 선악초를 이렇게 이빨 같은데 피나온다면 굴굴굴 해가지고 없어요. 제가 나름대로 또 지혈제로서의 치료제를 갖고 있습니다. 지혈제 여러 가지 내부 안에서 세균 바이러스를 소멸시키는 용도의 그 약초를 가지고 이제 기반으로 만들었어요. 그런 거 약초하고 식품 두 가지를 연구를 했기 때문에 뭐 도수 치료도 연구하고요. 이렇게 뭐 허리 아프거나 뭐 이렇게 다리 무릎 같은 데 아프거나 발 족저근막염 같은 게 이렇게 새끼손가락 이쪽에 꾹 누르시면 한참 몇 번 누르면 딱 풀립니다. 예. 배 경련이 일어났을 때도 귀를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꾹 눌러줍니다. 이게 몇 차례를 되풀이하고 손을 이렇게 털어주면, 예. 위에서 이렇게 배 경련이 일어났을 때도 몸을 갖다 위에서 툭툭툭 이렇게 권투 선수 뛰듯이 팔다리를 늘어뜨리면서 털어주면 이완이 되고요. 배 경련이 일어나는 것이, 배 경련은 보통 십이지장 궤양이 있거나 바이러스 증상이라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한폐렴약 드시면 해결됩니다. 되게 간단하게 해결됩니다. 이제 너무 쉽고요.
우한폐렴약 먹고 12지장 궤양, 저도 12지장 궤양으로 병원에 입원해서 그 빵꾸 나가지고 3일 입원했나? 그다음에 그래서 이렇게 금식하고 뭘 떼업지도 안 해주고 이렇게 내시경 같은 거 집어갖고 그래 그 다음에 또 터졌는데 병원 나와가지고 자주 온다 그러더라고요. 저는 아직 지금 6년째 안 가고 있습니다. 그냥 혼자 치료했습니다. 그냥 혼자서 치료했고요. 이제 제가 갖고 있는 약초하고 그다음에 뭐 그냥 그렇죠. 약초 종류로 그냥 치료했죠. 뭐 당근 같은 거, 뭐 그다음에 감 종류 같이 가서 같이 먹으면 그냥 치료됩니다. 예. 그다음에 이게 바이러스 약으로 우한폐렴약 그냥 드시면 됩니다. 다만 이게 산성분이기 때문에 좀 이렇게 그렇게 먼저 상처가 아문 다음에 하셔요. 산성분이 들어가면 상처가 잘 아물지 않고 도리어 피가 납니다. 사과식초 드시다가 피나는 분 많죠. 피가 이렇게 사과식초 먹으면 피가 상처가 아물지 않아서 이빨이든 어디든 상처가 납니다. 사과식초를 수시로 이렇게 입을 살균해서 합니다만은 입에 피가 날 때는 하지 않는 게 낫습니다. 이렇게 왜냐하면 그것이 상처를 아물지 못하게 만듭니다. 소금이나 산이나 이렇게 산이나 염기나 이렇게 그렇죠. 상처를 아물지 못하게 하기 때문에 소금이나 이렇게 소금 상처 난데 소금 뿌리기 <laughs> 그런 것처럼 잘 아물지를 않아요. 예, 상처가 벌어집니다. 그래서 그건 안 하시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뭐 간단한 식품 종류로 거의 대부분 치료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암 종류도 마찬가지. 우한폐렴약 먹고 그다음에 그 마늘 갈은 거 드시고요. 그다음에 뭐 기력 회복을 위해서 뭐 생방 같은 거 좀 해독과 생방 해독과 어떤 건강 체력을, 그렇죠. 체력을 어느 정도 주기 때문에 먹거나 생강 대추 끓여서 조금 먹고, 대추는 너무 많이 넣지 않습니다. 대추도 너무 많이 넣으면 화가 나더라고요. 정신이 기력이 딸릴 때는 정신이 막 에너지가 우울, 약간 이렇게 뭐라 그럴까, 우울증? 우울증이나 아니면 어떻게 이렇게 기력이 쇠진했을 때, 막 정신이 고갈됐을 때는 그렇죠. 대추 좀 몇 개 먹습니다. 그냥. 서너 개 먹으면 운동할 때도 운동선수들도 소고기 좀 먹고, 그다음에 이렇게 대추 먹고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운동 이렇게 경기 임하면 파워가 생깁니다. 특히 의학뿐만 아니라 많은 과학기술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했는데 이 부분은 결코 엉터리가 아니라 의학 부분을 제가 제일 신경을 많이 썼어요. 그 부분은 한 2년 이상 집중 공부를 했고요. 나름대로 기존의 의학을 이제 공부하지 않고 내 나름대로 이제 했는데 대부분 간단히 치료되는 거예요. 저는 뭐 병원약 먹지 않습니다. 뭐 사고 나지 않는 이상 딱히 뭐 이렇게 크게 그렇게 치료받을 게 없을 것 같고요.
거의 대부분 간단히 치료됩니다. 그래서 치료할 수 있는 질병이 굉장히 많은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아마 이게 이것을 전 세계에서 받아들인다. 전 세계 아마 제약회사가 다 파산하지 않을까. <laughs> 그래서 뭐 간단히 치료할 수 있는데 뭐하러 그런 약을 먹습니까? 과학기술도 제가 굉장히 뛰어난 과학기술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결코 엉터리가 아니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지적재산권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남의 아이디어나 이렇게 지식 이런 것들을 함부로 도둑질하, 학술제 발표된 거 남이 가져다가 기술 <laughs> 자기 회사에 이렇게 해갖고 도둑질해갖고 만들면 좋습니까? 그렇죠? 남이 연구한 분야에 대해서 이렇게 그렇게 남이 연구하던 뭐 어쨌든 자기네들이 이렇게 고생해갖고 만든 거를 갖다 홀랑 도둑질해 가면, 그렇죠. 이게 말이 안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